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런 인사 불편하다. 너만 위해서 그런 거 아니니까.
그래도 고마운 건 고마운 거니까 감사합니다.
우리 입장 분명히 하자. 너하고 난 이제 오빠 동생 아니다. 남이야.
알고 있습니다.
집에서 오빠처럼 행동할 거야. 우리 둘의 프로젝트가 끝날 때까지.
네.
당신 다 찍혔어. 어, 어머, 그래요. 아저씨 찍었어요.
이게 누구십니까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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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..
그 아이, 내 진짜 동생 지수. 뭐하고 있...